그래서 조금 키울 수는 있지만은 과가 크지 않아요. 적게 나와. 그건 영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라. 근데 그걸
꽃이 이렇게 겹쳐져 겹꽃이 돼야 되는데,
그렇지. 그 꽃이 돼야 되는데 이런 꽃이 되니까 안 된다고. 이 적은 꽃, 적은 꽃. 이런 꽃도 이런 꽃이 나와버리니 되겠냐고.
왜 이렇게 지금 키가 큰 이유가 뭐 때문에 이렇게?
이게 그 전에 내가 질산칼슘 비율로 이렇게 희석을 시키, 그렇게 그 비료를 칠한 거거든.
네.
그렇게 칠하는데 이걸 갖다가 이 아미노산계, 아미노산 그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해조 추출물, 그걸 쳐버리니까 늘어나 버린 거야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꽃대도 길게 나와가지고 이 꽃대가 이게 길게 나와가지고 이게 자빠지면 이제 땅에 단단 말이야, 이게.
네. 네.
그렇게 되니까 이 정도만 돼, 이 정도만.
그렇지, 짧아요.
이 정도 짧아야 되는데 이게 늘어나 버린 거야. 그러면서 또 난나가 터져버려. 난나가 겁나, 난나가 겁나 빠져버렸거든, 이거.
네. 난나 지금 나오는 거 보이네, 여기.
예. 그런 것들이 잘못됐다, 그 말이야.
여기 이제 질산 칼슘도 처방했는데다가 또 아미노산은 또 줘버리니까.
내가 이제 질산칼슘 그 비율로 이 비료를 줬는데, 그렇게 처방을 해 줬는데, 여기서 해조 추출물을 여기에 첨가를 해버리니까 늘어나 버린 거야.
네. 그 오버된 거예요, 오버.
오버된 거예요.
네.
지금 3월 달에는 이 키가 이렇게 커서는 안 돼요. 이 정도로 돼, 이 정도. 지금 이 안에 있는 이 정도 키로 가야 된다고 말이에요. 이 정도. 안에 있는 키로. 근데 이게 지금 많이 커버렸잖아요. 이거.
그러니까 봄이 되면 또 해양이, 또 해가 뜨고, 해가 이제 그 온도도 올라가고, 또 직사광선은 바뀌니까 그냥 놔둬도 이 키가 크게 돼 있는데.
예. 햇빛을 받으면서 기온이 올라가니까 이 우리가 이동성이 빠른 비료들을 더 많이 흡수를 하죠.
네.
근데 이동성이 느린 것들은 작물의 흡수력이 떨어지는데 이동성이 빠른 비료를 많이 주게 되면 햇빛이 쬐고 온도가 올라가니까 흡입량이 많아져 버려요.
네. 그건 많아지.
예, 그래서 이게 이 온도가 올라갈 때는 그런 비료들을 약간 보통 주는 것보다는 겨울철에 주는 것보다는 줄여줘야죠.
줄이고 또 더 억제.
예, 줄이고 이동성이 느린 비료를 먼저 처방하는 게 토경에서는 그렇게 주는 게
예. 예.
작물에 보면은 훨씬 더 그런 작물들이 더 잘 되고 있어요. 이건 지금 이 밭은 그렇게 돼 있지만 실제로 다른 밭들 이렇게 제대로 그런 것을 잘 지키고 한 밭들은 이렇게 축 늘어나진 않죠.